히아와 베트남어 배우기 발 마사지 전신 마사지 오일 마사지 스톤 마사지 목소리 송미나 선생님 발전짠짠발 전, 전, 전. 마사지는 얼마입니까 마사 전 바오 니우 마사 짠 바오 니우 마사 짠바우 니우 전신 뚜안 턴 뚜안 턴안 전신 마사지는 얼마입니까 마사 뚜안 턴바 니우 마사지 턴신 b a 마사지 턴신 b a 오일 기름. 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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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일 마사지는 얼마입니까? 요, 바오, 요. 마사 요. 마사마사 스톤 돌 얼음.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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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운 뜨거운. 농, 농. nóng. Stone massage là Massage, đá, nóng, bao nhiêu? Massage đá nóng bao nhiêu? Massage đá nóng bao nhiêu? Hẹn gặp lại nhé.